일단 채영님 두 번째로 뵀어요.
네네네.
정말 이쁘시군요.
어, 그치만 설레진 않으셨잖아요, 저한테.
채영님, 요거는 우리 후토크로 넘깁시다.
아, 네네네.
할 얘기가 좀 <laughs> 띄워주시겠어요?
좋아요, 좋아요.
프.
플로버분들!
어?
어?
<laughs> 마음대로 하세요.
뭐가요? 원래 이렇게 가는 거 막 하는 거예요.
저희, 아, 네, 알겠어요.
어, 원래 플로버분들!
로.
오늘 제가 프로미스나인 두 번째로 했습니다. 채영 씨는 두 번째로 왔거든요.
미.
미모 미쳤다리.
스.
스바 부럽죠? 스바 부럽죠?
나.
나, 나 이제 소원이 하나 생겼어요.
인.
인!
인기가요 프로미스나인 일 등 가자!
아, 뭐야?
우와.
준비해 오셨어요?
네.
아,
두 번째로 제가 애교 도전해보겠습니다.
우와.
어, 안 보고 싶은데 봐야 되나요, 혹시? <laughs>
얼마나 더 기다려야 돼? 잠깐만요. 드디어 나왔어요.
그러니까요.
채영님.
네, 반가운 척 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저 이거 섭외 잘못 들어온 줄 알았어요. 채영, 지원을 잘못 쓰신 줄 알고.
초장부터 지금 짤을 몇 개 써야 돼요.
네네.
네.
누가 가장 설렜어요?
프로미스나인의 박지원님.
<laughs> 내 구체적.
그거 언제 봤어요? <laughs> 봐봐.
저 봤죠? 뜨자마자. 뜬 날 본 것 같은데?
그냥 연예인분들을 그때 당시에는 많이 보지 못했어요. 정말 많이 떨, 떨렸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또 그 거리가 가까웠죠, 지원님이.
음.
그리고 이제 <laughs> 지원 씨가 어, 라이브 중에 언급이 있었어요. 이번에 나온 슈퍼소닉의 어떤 특정 안무는 미미미누의 바이브다.
아!
저는 그 언급이 사실은 굉장히 또 예, 그걸 또
어, 괜찮으셨어요? 설레셨어요? 짠든도스 저도 해드릴 수 있는데. <laughs>
채영 씨는 그 당시에 잠든 도시를 억제였지만 지원 씨는 그걸 또 기억?
깨워주셨구나.
그러니까 그게 또 하나의 포인트가 됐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 그렇게 이제 형식적인 의미로 갔던 거죠.
아.
그리고 이제 설렜다라는 게 사실은 어, 굉장히 좀 조심스럽죠. 우리 또, 또 아이돌 분들이시고 그죠?
음.
설렐 수 있죠.
그러니까, 사람인데 뭐. 안 설레는 것보다 낫다. 자존심 상하게.
어, <laughs> 채영 씨 오늘 거의 단단히 벼르고 오셨네요.
난 설레는 게 낫다, 그래도.
방송.
나
네, 예, 어,
응.
그렇긴 하지.
그쵸.
자존심 상하게.
그건 그죠, 네. 지금 세 분의 조합이 저는 오늘 굉장히 좋습니다.
음, 지원 언니 없어 괜찮으세요? 여기 뭐 어떻게 그 등신대라도 아직 저희 등신대 같은 거 안 나왔나요, 매니저님?
근데 지원 씨한테 솔직히 고마운 건 있어요?
그럼요, 고마우시겠죠. <laughs> 설레게 해주셨는데.
아, 오늘 맞짱 뜰래요?
<laughs>
아, 채영 씨 미안한데. 아, 오늘 맞짱 뜰래요? 아, 채영 씨 미안한데. 아, 죄송한데. 어, 디엠으로 맞짱을 떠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굉장히 조금 혈압이 오르셔서. 어, 나 이거 정말 아닌가, 우리 채영 씨.
장난, 장난.
그쵸?
아, 그래도 오늘
제가요?
그쵸?
아,
예뻐가지고.
아.
맞아. 언니 오늘 예뻐.
오늘 좀 근데 예뻐가지고 제가 촬영 들어.
어. 라인 나오려면 탈색이다, 그죠? 어. 지원 씨도 탈색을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역시 관심 많으.
아니, 나 진짜 말을 못하겠네, 진짜.
딱 봤네, 딱 봤어.
이 양반 진짜?
딱 봤네.
너무 심하다, 진짜. 이 년 전에도 여름을 강타했던 Stay This Way 요거 한번 배우고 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부터 배워볼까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딜 빼시려고.
우리 떠날래 출발한 뒤에 고민해도 늦지 않아 Tonight.
우리 떠날래 물음표 있잖아요.
아, 그렇죠.
이거 살려주셔야 되거든요.
아, 물음표를 살려줘야 돼.
어, 우리 떠날래?
물음을 어.
이 느낌.
어 가끔 즉흥 가끔 어?
똑같으면 안 돼. 전이랑.
뭐죠? 어.
느낌이 바뀌어야 돼.
어 그래요? 어.
가끔 즉흥적인 게 좀 필요해. 이런 적극적인 느낌.
또 몰래 침대 밖으로 발을 내려놓을 땐 네.
음. 놓을 땐이 아니고 내려놓을 땐. 조그만 해.
조그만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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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렇게 부담스럽게 하면 넌 조그만 해.
이건 이미 사실은 양양 도착했다, 그죠?
이제 도착해서 약간 창문 내리고 조그만 해변 이런 느낌.
조그만 해. 그쵸? 아, 잠깐 내려. 오케이, 주차하기 직전이구나.
어어어. 어.
조그만 해변 너하고 나
아 이런 거 하면 안 돼. 그냥
조그만 해변 너와
아니 이거 미미미누 이 박자 안 돼. 잠든 도시 박자 안 돼.
춘천 춘천 더럽잖아요.
그냥 잠든 도시를 깨워 late night 이렇게 하셔가지고
조그만 내 리듬을 다 뺏어갔어. 어떻게? 해변 너하고 나 I just wanna say
I just wanna say
어 I just wanna stay wanna 아, 두 번이구나.
아니 두 번. I just wanna say 어 되게
I just wanna stay.
네, 좋아요.
저 하자.
기대치 많이. Stay this way, keep cozy to blue.
근데 조금만 표정을 웃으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Stay this way, keep cozy to blue. 이거 짜내느라고 내가 이 표정까지 안 돼.
근데 아이돌은 해야 돼요.
아,
이거 처음 했을 때 취지 기억나시죠? 데뷔하고 싶다고 해서 시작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가수가 하고 싶어요? <laughs> 지금 이것 때문에 표정이 안 된다는 말은 지금 전혀 합당하지 않은 얘기 같은데. 둘 다 해내는 게 아이돌입니다.
슈퍼소닉 가사 해체 분석해! 야, 구일일 여기서 저는 하나의 포인트를 발견했습니다. 미주 지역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백십구 봐봐. 백십구 할 법도 하거든. 끈적인 백십구 할 법도 한데 이걸 구일일으로 굳이 라임을 비껴가면서 했다는 거는 이건 제 생각에는 작사분이 교포거나 작사분이 외국 생활을 좀 하셨거나 구일일 이거 쉽지 않은 판단이거든요. 한번 좀 들어볼까요?
구일일 calling, calling.
백십구 calling, calling.
좀 별로죠? 네.
아니요, 괜찮은데요?
백십구 이렇게 좀 구일일이 낫지.
구일일
백십구 이렇게 하면 좀 백십구.
이건 조롱 아니에요, 조롱? 나 뭔지 이렇게 했어요. 아 진짜 제가 이건 너무 언제 눈빛 조자요? 자, 그래서 끈적인 sweetie sweetie. 아, 땀띠 엄청나잖아. 그죠?
맞아요.
땀내 나고 그죠? 어, 폭염이다 이거는 진짜.
죄송한데 그런 말은 저희 노래와 어울리지 않아서 땀띠 이런 말 좀.
어울리 어울리지 않는데 제이와이피한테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행동이다, 그죠?
아, 땀띠는 좀.
약간 이 정도 끈적임 정도거든요. 이 정도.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끈적여, 이 정도지 뭐.
이 정도 끈적이 정도. 오케이, sweetie.
네.
내 맘속 딜라이트. 아, 그리고 또 우리 한화 선수죠. 딜라이트 선수. 한번 미리 선수 때렸어?
어, 제가 그랬어요. 미쳤다. 네, 이미 때려놨어요.
아, 미친.
네. <laughs> 때려놨어요.
아, 미안. 아, 미친.
네.
아, 미안.
<laughs>
아, 미안합니다. 아, 우리 너무 친해진 것 같아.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Show me right now, yeah. 딱 대네, 딱 대. Show me 딱 대, 지금. 이 느낌이다.
아, 그런 뜻이었나요?
그쵸, 의역하면 딱 대. 지금 나왔으니까 딱 대.
네. 딱대 지금, 딱대 지금.
뜨거운 열기, 손짓 한 번에 다. 여기, 여기, 여기. 가, 저, 저, 저 안무 뭐예요?
이게 지원 언니 거여서 이따 오면 한번 여쭤볼게요.
지원 씨였구나. 좀 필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프로미스나인, Supersonic. 메인 안무 한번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와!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아요.
어, 한 오십 번만 알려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빨려. 그럼 제가 찍어드릴 테니까 여기서 따가지고 오시면.
네.
<laughs>
어딜 보내려고요? 어, 자, 연습 같이 해야 되죠?
알겠어요.
<laughs> 하나.
하나, 둘.
골반을 팔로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팔자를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요. 아,
근데
근데 시, 시작이 여기서 여기예요.
여기서 여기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자, 요거, <laughs> 요거는, 자, 이렇게요.
어.
일로 먼저 가면 팔을 어디로, 팔자가 어디라는 거죠? 골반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라는 거예요.
어, 맞아. 거기 맞아요. 어, 어, 근데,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이게 앞으로 가시면 안 돼요.
최선을 다했어. 자,
그러니까 팔자인데 뒤로 팔자를 그려줘야 돼요.
아, 뒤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군요. 아, 오케이. 자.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 미미였습니다. 안녕.